와, 진짜 멋있다. 어. 아, 여기 작은 것도 있네. 이게 딱 봐도 작지 않아? 근데 사천 원이잖아. 근데 이런 게 육천 원, 팔천 원. 얘가 뭐가 더 좋은 걸 수도 있겠지만. 난 좀 사가야겠다.
이게 엄청 유명하지.
이거?
거의 메인. 근데 싸, 진짜 싸게 판다.
그래.
우리나라에서 얼마지?
우리나라에서는 이거 한 구천 원, 만 원 이상이야, 다. 어떤 게 좋은 거지?
네이버에 검색해봤어.
뭐가 좋은 거지?
그게 다 다르잖아.
응. 뭘로 사지? 고민되네.
なんて思ってるやつおらんやん。
진짜 맛있어? 뭐 먹었어? 도미? 난 새우부터 먹겠어. 근데 진짜 맛있어.
알이 진짜 커.
응. 나 이런 거 처음 봐. 안,
새우가 두 개야. 조그만 걸로.
응. 맛있어. 짬뽕인데 뭐? 짜?
근데 괜찮아.
어제 그, 그거보다? <laughs> 그래, 여기는 된장이지. 고추장, 고, 고추, 고춧가루 맛일 리가 없지. 맛있다.
이것도 찍어 먹는 거야, 간장에?
그냥 자유 아닐까? 진짜 대박. 사진으로만 보던 걸 먹다니. 왜 초점이 안 잡히지? 됐다.
응.
근데 신기한 거는 간이 되게 잘 돼 있어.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간이 되게 잘 돼 있어.
뭐 이래 뭐더라? 아카자시?
응. 그냥 생선인가?
오모리가 뭐야? 오, 오모리?
오모리가 어디 써 있어?
여기. 아, 수북하게 가득 담았다고.
아, 아, 오모리 많이 나온다고? 생선이 많이 나온다고. 그래, 생선이 이만큼 들어갔는데 사천 원이면 진짜 우리가 보는 음식 중에 비싼 거
上行 ってこい、上。それの方が早いわ。
타카나노 나마에와 난데스까?
どのそれはいろいろ入ってる。今入ってるのはタイ。
응?
バレミ、えー、じゃあ、よ、あの、トミトミ。
도미?
도미?
아,
うん、トミ
도미?
아,
トミトミ。
아, 도미.
今入ってるのはそれ、トミ。
아. 음,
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
이것도 녹아.
안 돼? 안 돼?
음. 아니, 여기가 밥은, 밥도 많이 주는데 생선도 그만큼 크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진짜 맛있다, 이거.
녹지, 녹아. 하나 더 먹자, 뭐.
너무 먹었다. 음, 엄청 싼 거야. 삼백삼 원이면 칠천 원에 연어를 이렇게 먹을 수가 없지.
그럼 연어 하나 더 먹을까?
맛있다. <laughs>
<laughs> 너무 아쉽지?
어, 그래서 이걸로 배 채우기엔 배가 안 차가워.
어, 못 채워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서 감시동안 영혼이 잃었어.
뭐 시킬까? 연어 한 번 더?
두 개 더 먹을까?
두 개?
응. 이거랑 김, 이거, 이거. 아니면 좀 비싸도 참치로?
응, 괜찮아. 연어 하나, 참치 하나?
이 연어 하나 참치 하나 먹을까?
어.
<laughs> 근데 이거 자꾸 먹으니까 맛이 적응이 되는 것 같아. 많이 익숙한 맛이야.
시래기 된장국 이런 비슷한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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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느낌이야.
아욱국, 아욱국.
어, 어, 어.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. 약간 흙맛 나는 것 같긴 한데, 된- 그러니까 그,
약간 시큼한 된장 맛 아닌가?
그러니까 좀 그런 좀 비린, 우리나라로 치면 비린 맛 같은데 계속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어, 어.
미역이 맛있네.
그 향은 있어. 일본 향.
음. 어제 미소라면처럼.
어, 아, 미소 좀 심해, 좀 진했어. 그리고 너무 짜가지고 더워.
어, 아, 죽는 줄 알았어.
<laughs> 조림.
오늘 먹은 것 중에, 아니, 지금까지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안 짠.
음, 음.
된장이 들어갔음에도. 음, 맛있다, 근데 어떡해.
너무 맛있다.
진짜 녹아.
음. 왜 스시를 먹는지 알겠다. 와, 장난 아니다. 진짜 맛있겠다. 글리코상. 이제 또 언제 보겠어? 내일 아침에 또 보나? 일로 가?
많이 가?
자, 이제 쇼핑하러 갑시다. 일부러 안 보이는 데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어두워 죽겠는데? 우리는 이제 돈키호테로 갑니다. 이렇게 하면 글리코상이랑 같이 나올까? 그 우리가 안 나온다.
어, 나온다, 나온다. 색깔 나왔는데?
어, 얘가 나오면 내가 안 잡히고 <laughs> 색깔이 어쩔 수가 없다. 이제 좀 뭔가 길이 익숙해지는 기분? 하지만 이제 내일 가. <laughs>
바구니.
어, 면세 카운터 오늘 널널한데? 호텔, 호텔에 돌아왔습니다. 지금은 몇 시지?
창피해.
지금은 두 시 십 분. 돈키호테에 갔다 왔습니다.
먹고 쉴까, 빨리?
어, 이거 녹을 것 같으니까 빨리 아이스크림부터 먹자.
응.
모찌는 좀 녹아도 되니까. 저녁을 새벽 두 시에 먹는 거야? 아닌데 아까 우리 저녁 먹었지? 야식?
응.
어, 딱딱하네. 그래도 우리나라 거보다는 잡히는 것 같은데. 그래도 우리나라 거보다는
응.
그래도 떡은 계속 똑같아?
응, 응.
부드러워?
응, 응.
어제처럼? 근데 어제처럼 흘러내리진 않네. 한 입에 다 먹어야 될 정도로.
응.
돈키호테에서 이거 천, 백, 백 엔이면 진짜 싸다. 여기서 백이십 엔이잖아. <laughs> 낱말할 때가 아니네.
왜 이렇게 부드러웠어,
그거 똑같아.
아까 그거?
어, 교토 갔을 때 되게 많이 빨, 팔던 떡.
응, 응. 응, 우리 먹었던 거?
그거보다 더 부드럽긴 한데 식감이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.
응, 응. 아, 볼펜을 사 마라.
볼펜? 사.
한 개?
어?
한 개?
두 개는 사지 마. <laughs> 한 개만 사. 이제 올라가자. 더 가서 올라갈까?
상관없지. 여기서 올라가자.
이게 필요하구나. 삼각대가.
오사카, 오키니,
이상함. <laughs>
오키니,
오케이가 좋아요인가?
오키니. 아니, 고맙습니다.
아. 누구한테 고맙다는 거야?
오사카에서만 쓰는.
누구한테 고맙다는 거야?
그냥, 오키니, 어.
아, 그래서 아저씨가 어제 우리 나갈 때 오끼니 했구나.
오키니. 날씨가 너무 좋아.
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, 날씨. 더운데?
응.
근데 가방에다가 넣을 수가 없어, 더 이상 옷을. 너무 무거워.
맞아.
지금 안에 있는 후리스 같은 것도 다 빼야 될 판이야. 여기서 산 거 넣으려면 이제 작은 돈키호테로. 근데 어제 거기도 층수만 높지.
거기 없으면. 아니야, 근데 뭐가 많긴 많았어.
오늘은 꼭 헬로키티 저거 산다.
근데 이거 생각하면 그냥 어제 헬로키티 샵에서 봤던 그 세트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.
그제? 뭘로 사지? 이게 제일 낫겠지?
이게 나은 것 같아, 이거보다.
난 드디어 삽니다. 부시지 않습니다. 볼펜이 어디 있었지? 저쪽 아니야?
이거는 뭐지? 어머, 어떡해. 뭘 사, 뭘로 사.
아, 이거 귀엽다. 이거, 이거 둘 다 사버려. 팬케이크 실패. <laughs> 한 시간 기다려야 돼. 한 시간을 기다릴 수 없어서 컵 케이크에 커피를 마실 거예요. 음, 코코아 커피, 이거 다 세 가지 다 녹차야? 녹, 이건 티르, 티라미슈 같은 거고, 이거는 무슨 무스 이런 거 같고, 이거는 그냥 <laughs> 갈 겁니다. 여기가 공항 가는 라피트 표 바꾸는 데고요. 이제 여행은 끝났고 공항에 가면 됩니다. 머리가 너무 이상한 거.